자, 내가 상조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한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 막 헷갈려요.
근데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들이 왜냐면 영업하면은 그런 말 하거든요.
그리고 예, 예,
나 갖고 있어. 근데 막상 물어보면 어디 갖고 있는데?
예,
그럼 말을 못해, 사람들이. 그냥 가지고 있대요.
예,
그럼 어딘데? 맨 만만한 게 비사래요. 근데 막상 들어가면 비사가 아니야.
예,
그 왜 그러냐면 본인이 모르는 거예요.
아, 예, 네,
들어놓고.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무관심하게 한참 왜 상조 붐이 일을 때가 있었어요. 막 그때 가입 한참 많이 할 때.
네, 네, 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상조들이 되게 많이 안 좋아졌잖아요.
네,
그러면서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망한 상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없어졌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나를 찾아줘라는 인터넷 들어가면
내상조 찾아줘? 맞아요? 네.
네, 나를 찾아줘.
나를 찾아주라고요?
네.
영화 제목인데요?
아, 진짜요?
나를 찾아줘 영화 제목이 바로 나오는데.
미안해요.
아니 잠깐만.
다시 찍어야 되겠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네, 내상조
찾아줘.
내상조.
<laughs> 아는지.
네. 아, 내상조 그대로랑 내상조 찾아줘가 있어요.
내 상조 찾아줘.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우리 소장님 누가 찾아주길 바라나 봐요, 진짜.
네.
예. 그렇게 받아들일게요.
네.
네, 네. 뭐, 아니, 잠깐만.
이거 올리면 안 돼요.
내상조 찾아줘. 네.
내 상조 찾아줘.
예, 예, 예. 뭐로 가나 서울로 가면 되는 거예요.
아이씨, 아니고요. 내가 딴 생각하다.
네, 네, 내상조 찾아줘. 이렇게 들어가 봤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가입돼 있는 상조를 알 수 있어요.
네.
네, 알 수 있어요. 안 그러면 공제조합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거기는 가입돼 있는 데만 확인이 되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상조가 다 확인되는 건 아니에요.
아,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상조 찾아줘.
네.
거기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면 내가 어느 상조에 뭐가 들어갔다는 게 나옵니다.
여기에 제가 들어가 보니까 상조회사 이름으로 조회하기랑 본인 인증으로 조회하기 두 가지가 있네요.
네, 네. 왜냐면 상조가 내가 어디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럼 본인 인증으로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만약 비상조라고 하면 비상조로 찾으면 되는 거고, 더 리본이면 더 리본을 찾으면 되는 거고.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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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이런 거네요. 난 더 리본 좀 가입 좀 해라 했는데요.
음,
나 거기 이미 가입돼 있다. 그럼 이걸로 찾으면 꼼짝없이 아, 네.
네. 아니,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네.
사람들이 제일 상조 얘기하면 솔직히 그런 말 하거든요. 나 상조 가입해 있어. 근데 실제로 되게 많아. 주위에 다 있대. 근데 물어보면 잘 몰라요.
그쵸.
네.
네.
근데 저희 회사는 이관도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다른 상조 회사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쪽으로 이관이 가능하다.
네, 그거
내가 다른 상조에 가입되어 있는 걸 갖다가 이제 더 리본 상품으로 옮길 수 있다.
네, 네. 가지고 오는 거죠. 가지고 오면 비사 같은 경우는 100% 그러니까 인정이 돼요.
네,
그래서 그 상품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다른 상조 같은 경우는 좀 망한 데도 있고 여러 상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데서 갖고 오는 거는 저희 상품으로 바뀌는 거죠.
네.
바뀌어서 이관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 했었는데 이제 부실해가지고 망한 상조 업체에 아직 가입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그 인정이 되었다.
네. 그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는 거죠. 네. 망한 상조도.
어쨌든 내가 전에 돈 내다가 말아버렸던 기억이 있으면 확인해 볼 필요는 있네요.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상조 찾아줘.
내상조 찾아줘.
나를 찾아줘가 아니고 내상조 찾아줘를 찍으면 거기 내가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들어가서 확인하면 돼요.
영상, 영상 보고 이제 홍 소장님?
네.
홍 팀장님이 깔끔한데?
그쵸? 네, 팀장으로 해요.
네, 홍 팀장님 네.
원래 옛날부터 대출할 때부터 있던 그거 닉네임이니까.
홍 팀장님 찾으면은, 이렇게 홍 팀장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제 말씀해 주실 거 아니에요.
음.
또 아시는 분들 알아서.
근데 왜 아까 내가 나를 찾아줘라 했을까요?
그게, 어, 그, 그렇습니다. 이게 외로움이 쌓이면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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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러니까 내 상조 찾아줘서 확인하시고 그리고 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주위에서 나 상조 있어 라는 말을 옛날엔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요즘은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아 나 어디가 있다.
<laughs> 네. 네. 네.
아니면 그냥 나 지금은 힘드니까 나중에 들겠다. 이렇게 아세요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거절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네요.
상처 아니니까
네.
상처받는데요. 사람들이 상처받아요.
아, 그래요? 상처 많이 받으셨나 보네요.
아 당연히 많이 받죠.
아, 그래요? 자,
영업을 하다 보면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니까.
자, 그러면 내가 내 상조 찾아줘에서 확인해 봤는데, 어디 이름 모를 상조가 옛날에, 우리 사촌 오빠가 하라고 해서 했어요.
네. 음. 네.
그게 돼 있어도 지금 망한 상태야. 그럼 그 더리본으로 상품을 갖다 정상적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저희가 공제조합에 들어가면
네. 네.
들어가셔서요. 만약 그게 가입돼 있던 데, 아니, 어떤 망한 회사도 가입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옛날에.
공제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예, 네.
아, 네네. 망했었더라. 그럼 그걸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건 기본적인 서류 준비해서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서류?
네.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내가 좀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또,
네. 아니, 왜냐면 비사에서 오는 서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예. 자, 이거 궁금하면은 전화 드리거나 카카오톡 날리면 알려주실 거죠?
어, 네. 그럼요.
예, 지금은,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만일에 망한 상조 갖고 있다.
네.
이쪽으로 이관해 주시면 제가 나가서 행사를 도와드려요.
아, 그래요?
내가.
아, 좋은 건가요?
음. 어, 당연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